친구들 안녕. 나는 플레이 쭈니야.
안녕, 나는 매일매일 신이 나는 신이나야.
오늘은 우리가 아주 아주 신나는 곳으로 한번 떠나볼 거야.
우와, 이나 너무 기대돼.
그럼 우리 같이 율동으로 인사하고 한번 같이 떠나볼까? 자, 우리 다 같이 오른손 먼저 쭉 짠!
쭉, 쭉,
왼손 다 같이 인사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다시 한번 오른손 짠! 왼손 다 같이 박수!
짠! 박수, 박수!
한 번 더 오른손 쭉 짠!
쭉, 쭉.
왼손 자, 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 이나도 반가워. 배꼽으로 멋지게 손을 올려주고 쑥쑥쑥 다 같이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오늘 떠난 곳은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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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
와, 캠핑! 친구들, 우리 재밌게 놀자. 준비됐어?
하나, 둘, 셋! 캠핑 장소로 슝!
그라운드!
짜잔!
이야, 초록초록 너무 좋다.
이나야, 이런 거를 바로 힐링이라고 하는 거야.
힐링!
자, 여기 보면은 캠핑카도 준비되어 있고, 이따가 우리가 먹을 수 있게 바베큐도 한번 준비해봤어.
우와. 꺄, 너무 기대돼. 신나, 신나. 어? 쭌! 이게 무슨 소리지?
이건 풀벌레 우는 소리야. 멋지지?
우와, 벌레들이 합창을 하네. 자세히 들어보니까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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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소리도 나.
이나 개구리 소리 진짜 잘 따라한다. 우리 그러면은 저기 벌레 소리가 나는 곳으로 한번 같이 가볼까?
좋아, 출발!
출발!
그라운드! 우와, 여기 폭포가 콸콸 풀도 가득해.
어!
어, 쭈쌤 조심해! 내 손을 잡아! 영차!
휴, 살았다. 이나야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나도 깜짝 놀랬지 뭐야.
친구들, 친구들도 계곡물이 있는 곳에서는 조심해야 돼요. 우와, 이나야 여기 봐봐. 곤충들이 진짜 많이 있어.
우와, 정말.
아이고 시끄러. 아, 누가 내 낮잠을 방해하는 거야? 엄마야, 깜짝이야. 너네야? 이 파브르의 낮잠을 방해한 사람이?
어? 안녕. 나는 쭌.
나는 신이나야.
우린 여길로 캠핑을 왔어. 풀벌레 소리를 따라왔는데 우리도 깜짝 놀랐지 뭐야.
아휴, 이나는 네가 풀인 줄 알았다. 깜짝 놀랐어.
아이고 정말 웃긴다. 풀이 아니라 나는 파브르야. 곤충 친구들과 함께 하려면 이 정도 위장은 필수지. 관심이 있다면 내가 친구들을 소개시켜줄게. 자, 먼저 이렇게 폴짝폴짝 높이 뛰는 친구는 메뚜기야. 잡초를 갉아먹고 사는데 점프를 잘 할 수 있도록 다리가 정말 길지. 나도 메뚜기처럼 점프할 수 있어. 점프 점프!
와, 점프 점프!
정말 웃긴다. 너 정말 잘 뛰는데? 다음으로는 길쭉하고 날카로운 손을 가진 사마귀야. 사마귀는 해충을 없애줘서 생태계를 건강하게 해주지.
아뷰! 어때? 나 사마귀 같지? 쭌쌤도 해봐.
아뷰, 아뷰, 아뷰! 너네 진짜 웃긴다. 진짜 사마귀 같은걸? 어라? 이 알록달록한 친구는 누구야?
동글동글 정말 귀엽다.
얘는 무당벌레야. 알록달록하고 동그랗지? 나쁜 진딧물을 먹어줘서 숲을 건강하게 해주는 착한 친구야. 어, 뭐라고? 알겠어. 얘들아, 내 친구 사슴벌레가 곧 있으면 곤충회의가 있다고 하네. 가봐야 할 것 같아.
정말 아쉽다.
정말? 아쉽다. 오늘 곤충 친구들을 소개해줘서 너무 고마워.
덕분에 즐거웠어. 잘 가, 파브르.
잘가, 파브르. 잠깐이지만 정말 즐거웠어. 즐거운 캠핑 되렴. 이나야, 곤충 친구들 정말 신기하고 재밌었다. 그치?
응, 이나 너무 즐거웠어. 아이고, 배고파.
이나 출출하구나. 캠핑 왔으니 우리 한번 바베큐를 먹어볼까?
우와, 바베큐 너무 좋아.
자, 먼저 요리할 수 있게 도구들을 한번 살펴보자. 여기 보니까 바베큐 그릴도 있고 또 도마도 있고 여기에 여러 가지 도구들도 있어.
여기에 집게를 꽂아서 준비할게. 슝, 영차.
짜잔! 자, 그럼 다음으로 아이스박스를 열고 재료들을 한번 살펴보자. 짠!
우와, 고기다!
진짜 맛있겠다. 우리 맛있게 고기를 한번 구워 먹어볼 거야. 같이 먹을 야채도 한번 꺼내볼까?
우와!
여기 보니까 생선도 있네. 오, 오, 진짜 살아있어.
우와! 우와! 팔딱팔딱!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소세지도 있네.
우와, 소세지다!
진짜 맛있겠다. 자, 이제 한번 우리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자. 먼저 고기를 한번 익혀볼 거야. 그 전에 먼저 불을 쏙 켜주고
우와, 불판이 빨갛게 빨갛게 뜨거워진다.
우리 고기를 한번 꼬치에 끼워볼게.
슝.
쭉 우리 끼워서 구멍에 잘 끼워줄 거야. 한번 뱅글뱅글 돌려볼까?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잘 익어라. 자, 고기가 익을 동안 우리 소세지랑 생선을 먼저 한번 같이 익혀보자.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지글. 자, 쭉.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는 냄새.
자, 우리 소금도 한번 넣어주고 탈탈탈탈탈탈탈.
후추도 탈탈탈탈탈탈탈탈 맛있어져라.
양념을 넣었으면 한번 골고루 묻혀지게 한번 발라보자. 쭉.
슝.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는 냄새.
자, 통닭이 다 익은 것 같아. 우리 고기를 여기다 쏙 빼놓고 우리 꼬치에 한번 우리 야채를 와르르 부어서 하나하나씩 쏙쏙 껴볼까? 슉,
슝.
슉,
이나는 버섯도 버섯도. 이나는 버섯도 먹을래. 슝.
슉.
슝.
짜잔! 진짜 맛있겠지?
우와.
이 야채 꼬치도 한번 넣고 돌려보자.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진짜 맛있겠다. 자, 우리 야채가 익는 동안 우리 한번 닭을 썰어보자. 칼을 쏙 빼서 싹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자, 다리 한 개가 더 남았네. 쓱싹.
쓱싹.
우와, 진짜 맛있겠다.
어, 속이 덜 익은 것 같아.
우리 그럼 고기를 좀 더 익혀볼까?
응.
자, 그러면 한번 소세지랑 생선이 이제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옆에 치워놓고 우리 한번 고기를 다시 올려보자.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음, 맛있는 냄새나.
진짜 맛있겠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소세지랑 생선을 한번 잘라보자. 쑥.
쑥. 우리 소세지도 한번 잘라볼게. 쑥, 쑥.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지?
짜잔!
짜잔! 자, 이제 완성됐어. 우리 한번 같이 먹어볼까?
아이, 신나! 잘 먹겠습니다.
먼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소스들을 쭉 뿌려보자.
슉! 쭉쭉쭉쭉쭉쭉쭉쭉! 찌!
선생님은 핫소스도 한번 뿌려봐야겠다. 슉.
냠냠! 냠냠! 너무 맛있다!
선생님은 이 야채꼬치를 한번 먹어볼까? 진짜 맛있겠다. 아, 어, 배불러. 어, 너무 잘 먹었다. 이나도 잘 먹었어?
응! 이나도 너무 잘 먹었어. 친구들 정말 맛있었지?
그럼 우리 차곡차곡 한번 정리해보자. 깨끗하게 다 했다.
잘했어.
이나야, 날이 점점 저물고 있어. 캠프장에서 이럴 때는 뭘 해야 될까요?
뭐야, 뭐야, 뭘까?
캠핑은 뭐니 뭐니 해도 캠프파이어지.
우와, 캠프파이어!
짜잔! 이렇게 캠프파이어를 준비했어. 우리 여기다가 조금 이따 먹을 간식으로 한번 고구마를 넣어보자.
우와!
자, 고구마를 이렇게 은박지 안에다가.
군고구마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지? 멋지게 싸서 슝 넣어줄 거야.
이나도, 이나도.
조금 더 힘을 내봐요.
슈!
어? 간식을 준비하는 동안 조금 더 어두워진 것 같아. 그럼 우리 고구마가 익을 동안 캠프파이어에서 빠질 수 없는 촛불을 준비해봤는데 같이 한번 해볼까?
좋아!
촛불 진짜 예쁘다.
와! 정말 낭만적이야.
그러면 우리 한번 같이 노래를 불러볼까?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그녀의 목에 걸고.
우와, 달이 떴어.
우와, 소원 빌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어?
이나야, 소원 뭐라고 빌었어?
응, 이나는 플레이그라운드 친구들이랑 매일매일 신나게 놀게 해달라고 빌었어. 쭌쌤은?
나는 비밀이지롱.
뭐야?
친구들, 고구마가 다 익은 것 같아. 자, 조심조심 한번 집게로 고구마를 꺼내서. 오, 뜨겁겠다. 여기 이나 거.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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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조심해. 후 불어서.
킁킁, 달콤한 냄새가 나.
이야, 진짜 맛있겠다. 선생님도 함께. 아, 뜨거. 어, 어, 뜨거워. 진짜 맛있겠다.
냠냠, 냠냠. 정말 달다.
맛있지?
응!
오늘 이나랑 친구들이랑 이렇게 날이 저물 때까지 재밌게 노니까 너무 좋았어.
이나도 파브르와 곤충 친구들도 만나보고 맛있는 바베큐도 먹고 캠프파이어 고구마까지. 아, 행복해.
우리 다음에 또 추억을 만들자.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멋진 곳에서
친구들, 신나게 놀자.
안녕! 우와, 달이 떴어.
와, 소원 빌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어?